오늘 이 행사는 부산의 베스트 아카데미 두 분 원장님이시죠. 이도호 원장님과 하영경 원장님의 열정과 봉사 정신으로 주최한 가을 대축제였습니다. 행사 전 시연자들이 한참 연습 중인데요. 얼굴만 봐도 누군지 다 아시겠죠? 말 그대로 리듬 댄스의 별들이 다 모이셨습니다. 대규모로 열린 이 행사에 전국의 원장님들과 그 수강생 그리고 매니아님들로 모두 접수된 인원만 약 300명 정도였습니다. 잠시 주최하신 이도호 원장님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원장님, 자, 잠깐만요, 원장님. 원장님 오늘 주최를 하셨는데, 그동안 힘드셨죠?
아니요.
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두 번 다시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국에서 찾아주신 선후배 여러분, 그리고 원장님, 매니아 여러분, 그리고 저희 동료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오늘 제가 눈으로 봤고 머리로 스캔을 떴으며 가슴으로 새겼고 마음으로 담았습니다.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베스트아이로 66발입니다. 66발인데 저의 발을 만들어주신 짝사부님이, 저로서는 사부님이시죠. 짝사부님이 계시는데 지금 사마귀 의원님 어디 계십니까? 예, 이리 잠깐 나와 보십시오. 저에게 춤을 지도해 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예, 예. 하여튼 우리 오늘 이 춤은 여러분과 우리 사부님께 헌정하겠습니다. 예. 자.
이 마당을 만들어주시고 축제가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우리 123 123 성인콜라텍의 바로 사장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인터뷰
예.
그때 많은 모르시는 분들이 사장님이 누굴까 굉장히 궁금했는데 이렇게 훤칠하고 멋있는 우리 사장님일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평소에 123 사장님이
창피하네요.
아니 사실이에요.
누구실까 저도
고맙습니다.
앞으로 우리 리듬 댄스인들을 위해서 좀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궁금했었는데 바로 이 훤칠하고 훈남이신 이분이 바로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사장님이네요. 얼굴이라도 마주치면 인사 나눌 수 있는 그런 정다운 분이셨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들어가시죠. 감사합니다.
시연하신 분은 거산 원장님과 김영옥 원장님, 그리고 곽도현 원장님, 김영애 원장님, 김지아 원장님, 남도철이 원장님, 부산 베스트학원 동우회 회원님, 그리고 쿠쿠 원장님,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이도호 하영경 원장님이 축제의 하이라이트를 밝혀주셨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각 원장님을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 나누시는 이도호 원장님의 모습이 아름다워 보이는 뒷모습을 보면서 이상 축제의 마지막 장면 그리고 이모저모였습니다.